예. 트러스를 어, 해석하는 방법 중에서 절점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석 절차는 이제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어, 정정하고 부정정을 판별을 해야 된다. 그죠? 이제 정정이냐 부정정이냐에 따라서 그 해석 방법이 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먼저 이제 정정인지 부정정인지 한번 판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미지력수를 계산을 해야겠죠. 미지력수. 미지력수는 이제 옆에 예제 그림에서 보면 어, 미지력은 이제 반력수하고 반력수, 그 다음에 부재력수죠. 예. 그럼 반력은 몇 개 나온지 한번 볼까요? 반력은 여기가 힌지 절점이니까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롤러 절점이니까, 롤러 지점이니까 이렇게 하나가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이게 세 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부재력수는 부재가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세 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섯 개가 미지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울 수 있는 평형 방정식의 수. 음, 그거는 이제 절점당, 예, 절점당 어, 평형 방정식을 두 개씩 세울 수가 있으니까 지금 세 개죠. 하나, 둘, 세 개가 되니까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똑같죠? 예, 개수가 같으니까 어, 요거는 이제 정정 트러스가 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절차로는, 두 번째로는 전체 트러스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린다. 이것은 이제 반력을 계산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그리게 되냐면 이렇게 하고 이제 힘은 이쪽으로 P가 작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반력 두 개, 또 여기에 반력 하나, 예. 이렇게 요게 이제 자유물체도가 되는 거죠. 이 번에서 얘기하는 자유물체도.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힘의 평형방정식을 이용을 해서 반력을 계산한다. 어, 힘의 평형방정식은 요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세 개죠. 그래서 어, 수평력의 합은 영, 수직력의 합은 영, 그 다음에 모멘트의 합은 영.
이제 뭐 실질적으로 계산은 해보지 않겠지만은 어, 요거를 이제 계산하는 그 방법, 예, 반력을 계산하는 방법은 첫 번째 모멘트의 요점에 대한 모멘트의 합력은 영이다. 요거를 이제 적용을 해보면 요 반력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 두 번째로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면 요 반력을 계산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면 요 반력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반력까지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 계산이 됐으니까 이걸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반력을 이제 얼마씩 여기다 써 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얼마다 이렇게 써 놓을 수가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네 번째 절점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린다. 예, 절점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리는 이유는 부재력 계산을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제 순서는 이제 어느 절점을 선택할 건지는 이제 자유롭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제가 한다면은 일단 여기에서 어, 자유물체도를 하나 그릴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러면은 여기가 부재력이 모르는 힘이 여기 두 개가 있고, 세울 수 있는 힘의 방정식의 평형 방정식의 수가 이제 두 개가 되는 거죠. V는 이퀄 영, H는 영 해서 두 개를 이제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칠한 거는 아는 거예요. 그럼 이제 모르는 건 요거 하나 있잖아요. 모르는 게 요거 하나 있으니까 어, 절점 두 번째 요 절점을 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려서 어, 힘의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 예, 요것도 이제 계산할 수가 있게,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설명드린 게 이제 사 번하고 오 번, 예, 요거는 이제 같이 움직이는 거죠. 어, 절점을 정할 때마다 예, 자유물체도 그리고 힘의 평형 방정식 적용을 해서 부재력 계산하고, 예, 요때 한 번 이루어지고, 또 요게 이제 끝나면은 이게 순차적으로 이 번에 대해서 사 번, 오 번을 또 진행을 하는 거죠. 예, 절점을 정할 때마다 어, 그러한 순서도 순서로 어, 계산을 해 나가시면 모든 어, 정정 트러스에서는 모든 부재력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주의사항.
이제 절점을 선택을 할 때는 미지력이 두 개 이하가 되도록 한다. 예. 이건 뭐냐면은 어, 일단 절점당 세울 수 있는 평형방정식의 수가 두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미지력이 세 개가 된다. 미지력이 세 개가 된다 그러면 어, 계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미지력은 세 개인데 힘의 평형방정식은 방정식 수가 최대 두 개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풀지를 못하는 거죠. 예. 대수적으로. 그런 얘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절점법으로 어, 정정 트러스를 해석하는 그런 그 과정, 예, 절차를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제부터는 이제 예제를 통해서 어, 어떻게 계산하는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제, 예제 이 다시 일인데요. 어, 절점법을 사용해서 다음 트러스의 모든 부재의 내력을 계산하시오. 예. 어, 그래서 먼저는 정정인지 부정정인지를 먼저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미지력 수는 여기 이제 반력이 힌지니까 두 개고요. 여기 이제 롤러니까 반력이 하나죠. 그래서 세 개. 거기다 이제 부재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일곱 개에서 열 개의 미지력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울 수 있는 평형 방정식의 수. 절점을 세볼게요. 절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다섯 곱하기 이니까 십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어, 두 개 같으니까 정정이, 정정 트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것은 전체 구조물에 대한 어, 자유물체도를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 전체 구조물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어, 그려집니다. 그래서 반력을 다 표시를 했어요. 그럼 이제 이 자유물체도에다가 힘의 평형방정식을 적용을 해서 반력을 계산하면 되겠죠.
힘의 평형 방정식은 이렇게 일, 이, 삼, 세 개의 힘의 평형 방정식을 세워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를 이제 적용을 해보면요. 어, 작용하고 있는 외력, 수평력이 없으니까 에이치에이는 영이 돼요. 그 다음에 모멘트의 합은 영이다를 먼저 적용을 해볼게요. A 지점에서. 그러면 지금 브이디에 의해서, 의해서 모멘트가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라고 봤을 때 음, 모멘트는 브이디 곱하기 사가 되고 십오 킬로뉴턴에 의해서는 마이너스 모멘트가 발생을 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브이디는 삼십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볼게요. 그러면 브이에이 있고 수직력이 브이디가 있고 그 다음에 십오 킬로뉴턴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 윗방향을 이제 플러스로 넣, 놨을 때 브이에이 플러스 브이디 빼기 십오는 어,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브이디는 여기서 계산이 됐잖아요. 그래서 얘를 집어넣어 보면 어, 브이에이는 마이너스 십오 킬로뉴턴으로 어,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영이 되는 거고 브이에이는 어, 마이너스 십오 킬로뉴턴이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화살표를 바꾼 다음에 십오 킬로뉴턴 이렇게 써도 되죠. 둘 중에 하나로. 그 다음에 브이디는 삼십 킬로뉴턴이니까 이건 방향이 맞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반력을 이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반력을 표시를 해보면 어, 다음과 같이 그려볼 수가 있고요. 어, 절점법을 적용하기 전에 먼저 요 각도 요거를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계산해 볼게요. 탄젠트 알파를 계산을 해보면은요. 어, 여기 밑변분의 높이가 되는 거잖아요. 밑변은 이제 사가 되고 높이는 어, 팔 미터일 때 삼 미터니까 사 미터일 때는 일 점 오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일 점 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알파는 아크탄젠트의 사분의 일 점 오가 돼서 이십 점 오육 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알파는 이십 점 오육 도예요.
자, 이제 절점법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 절점은 이제 이 절점으로 시작을 할 건데요. 어, 요 그림은 요만큼을 잘라낸 거죠. 이렇게. 그러면 부재 C, 씨이, 부재 씨이의 부재력 표시를 해놓고 부재 디이의 부재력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방향은 플러스 방향을 어, 일단 가정을 해서 표현을 한 거죠. 플러스 방향은 절점에서 바깥으로, 화살표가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방향이 이제 플러스죠. 예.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 어, 힘의 평형방정식을 적용을 시킵니다. 어, 먼저 수직 방향에 대한 힘의 평형방정식을 써보면은요. 어, 수직 방향은 지금 에프씨로 본다면 에프씨의 사인 알파죠. 사인 알파. 사인 알파인데 지금 여기서 보면 보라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이걸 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분해가 되고 이렇게 분해가 되죠. 예, 그래서 수직 방향은 사인이 됩니다. 요게, 요게 사인 알파가 되는 거예요. 에프씨의 사인 알파. 어, 요게 플러스 윗방향이니까 플러스로 표시를 한 거고요. 어, 십오 킬로뉴턴은 아랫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합해졌을 때 영이 돼야 되므로 에프씨이는 계산해 보면 사십이 점 칠이 킬로뉴턴이 나와요. 그 다음에는 수평 방향의 힘의 합력은 영이다 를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요거는 이제 오른쪽 방향이 이제 플러스가 되고, 지금 에프씨에서 어, 수평 방향은 요거죠. 지금 보라, 보라색 왼쪽으로 가는 거, 녹색 왼쪽으로 가는 거. 그러면 요거는 에프씨이의 크기가 에프씨이의 코사인 알파고 방향은 지금 요것과 반대 방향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에프씨이 코사인 알파에 마이너스가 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에프디가 원래 이제 존재했던 건데 요게 왼쪽 방향으로 존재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예요. 어, 이제 그 외에는 없죠. 그래서 두 개를 합했을 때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앞에서 계산된 에프씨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시켜서 에프디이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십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부재력을 계산을 했어요. 그래서 에프씨이는 표시를 해보면 플러스 사십이 점 칠이가 되고 어, 에프디이는 표시를 해보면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인 경우에는 인장, 마이너스 표시된 경우에는 압축 이렇게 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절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부재력을 이제 표시를 이제 해 놓은 상태고, 요게 표시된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 절점을 어디로 갈 거냐면 D 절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가져온 거죠. 그러면 이제 뭘 모르느냐, 요 부재력, 아, 씨디 부재, 씨디 부재의 부재력을 모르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디 부재의 부재력을 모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미지력으로 표시를 한 거고요. 그 인장 방향으로. 그 다음에 어, D, 그 D 부재의 부재력은 압축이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시도, 표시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요거를 저는 이렇게 표시를 하질 않고 방향을 바꿔서 어, 이렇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마이너스가 들어가면은 어, 계산할 때, 수식을 세울 때 좀 헷갈릴 수가 있어 가지고 어, 그 다음 절점에서 적용을 할 때는 이렇게 방향을 값 자체가 플러스가 되도록 이렇게 적용을 시키는 게 어, 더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이제 힘의 평형 방정식을 어, 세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평 방향에 대한 힘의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은요. 수평 방향이 지금 에프에이디가 존재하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에이디. 그 다음에 사십 도 마이너스 방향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해서 이게 합해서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수직 방향의 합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에프씨디 플러스 방향이죠. 그 다음에 삼십 도 플러스 방향이고, 그래서 이 두 개가 더해졌을 때 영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프에이디는 마이너스 사십 킬로뉴턴, 에프씨디는 마이너스 삼십 킬로뉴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표시를 해보면 에프에이디, 에프에이디는 마이너스 사십, 그 다음에 에프씨디, 에프씨디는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어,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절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산된 부재력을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고요. 어, 그 다음 절점은 C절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C절점에 대한 아, 자유물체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약간 이제 복잡하지만 미지력은 두 개이기 때문에 어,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른 부재력은 다 이미 계산이 된 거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킬로뉴턴이니까 방향을 바꿔서 삼십 킬로뉴턴 이렇게 적용을 한 겁니다. 그럼 식을 세워보면은 어, 수평 방향에 대한 식은 일단 에프비씨에서 수평 방향은 코사인인데 어, 방향이 마이너스죠. 예, 부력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마이너스 에프비씨 코사인 알파. 그 다음에 에프에이씨에 의해서도 코사인 알파인데 부력 방향을 생각을 해보면 이것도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에이씨의 코사인 알파. 그 다음에 사십이 점 칠이 킬로뉴턴의 수평 방향 부력은 사십이 점 칠이 코사인 알파인데 방향이 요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사십이 점 칠이 코사인 알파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게 합했을 때 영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직 방향의 합력을 계산을 해보면 음, 자, 일단 에프비씨, 에프비씨의 수직 부력은 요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거는 플러스 방향이죠. 그래서 에프비씨의 사인 알파, 에프비씨의 사인 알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에프에이씨에 의해서는 요 부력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크기는 에프에이씨의 사인 알파가 되는 거고 방향은 마이너스가 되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에이씨의 사인 알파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십이 점 칠이의 수직 부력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아랫방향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사십이 점 칠이 사인 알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십 킬로뉴턴은 예, 보니까 윗방향이죠. 그래서 플러스 삼십 이렇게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요게 합했을 때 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연립해서 풀어보면 어, 에프비씨는 영 킬로뉴턴이고요. 에프디이는 어, 에프디이가 아니라 에프에이씨죠. 예, 잘못 표기됐네요. 에프에이씨는 사십이 점 칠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에프에이씨 플러스 사십이 점 칠이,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이렇게 어, 기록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렇게 어, 지금까지 계산한 것들을 다 정리를 해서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요 부재의 부재력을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비절점에 대한 자유물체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비절점에 대한 자유물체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요거 에프에이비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어, 수직 방향의 어, 힘의 합력을 어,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어, 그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에프에이비, 그죠? 에프에이비. 원래 이제 제대로 쓰면 이제 마이너스 에프에이비죠. 마이너스 에프에이비에다가 어, 그 다음에 수직 부력이 없죠. 뭐 영의 수직 부력은 영이잖아요. 예, 플러스 영. 이건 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에프에이비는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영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 진전을 시켰네요. 그래서 이 번 절점 첫 번째 일 번, 그 다음에 D번 절점 이 번, 그 다음에 삼, 아, C 절점 해서 삼 번, 그 다음에 어, B 절점 해서 사 번, 이렇게 하니까 모든 부재의 부재력을 계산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